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13장 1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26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셔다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여기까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십자가를 지시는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이 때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봄 날씨에 꽃 구경하면서 행복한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3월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4월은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계절입니다. 우리 교회의 창립 기념일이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저를 맞이해 주신 4월이 벌써 1년이 다 돼갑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처음 만난 때가 4월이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제가 참 감사히 생각하고 항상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교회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셔서 제가 늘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참 예배에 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를 팔 생각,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이 생각이라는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사각이라는 것이 있고, 둘째는 자각이라는 것이 있고, 셋째는 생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각이라는 것은 무슨 생각이냐? 이거는 이제 죽을 사자지요. 죽을 사자. 예. 미워하는 생각, 또 죽고 싶은 생각, 또 죽이려는 생각. 오늘 이 가룟 유다처럼 예수를 팔아먹으려는 생각, 남을, 선생님을 돈을 받고 해하려고 하는 생각, 이 생각이 이제 남을 해치려고 하는 생각이 이제 이게 사각입니다. 죽을 사. 그럼 자각은 뭐냐? 자각은 이제 자기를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겁니다. 아, 내가 그때 잘못했구나. 아, 내가 그때 참 큰 실수를 했구나. 아, 내가 그때 정말 죄를 졌구나. 내가 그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했구나. 내가 다른 사람에게 섭섭한 마음을 줬구나. 내가 괜히 화를 내가지고 그 사람을 마음 아프게 했구나. 이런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후회하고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러한 생각이 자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너 좀 네 자신을 좀 자각해 보라고. 예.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다 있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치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생각은 뭐냐? 생각은 남을 살려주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겁니다. 아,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은 좀 행복하게 해줄까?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좀 기쁘게 해줄까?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좀 사랑을 좀 더 해줄 수 있을까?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가 있을까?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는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생각. 바로 이것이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셨지요? 이 세 가지 생각. 첫째, 그럼 가룟 유다는 왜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가졌을까? 이거는 사각입니다. 가룟 유다가 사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오늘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사각이 어디서 오느냐? 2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마귀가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생각을, 사각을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는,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예수님의 죽음이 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러한 사각을 마귀가 유다의 마음속에 넣었다. 그 다음에 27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거 보세요. 예수님이 떡을 줬더니 그 떡을 받아 먹고서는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어디에 들어갔어요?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마귀 사탄이 마음속에 들어가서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주었다. 사각을 유다에게 넣어준 것이 마귀와 사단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인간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인간은 피조물이고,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창조해 주셨어요. 이제 나중에 제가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창조주 하나님, 피조물인 우리 인간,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 우리는 그의 자녀, 이런 관계성을 가질 수 있게끔, 교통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것이 우리 인간인데, 그러면 처음부터 우리가 선한 인간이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마귀, 죄, 그 뱀, 마귀, 사탄의 말을 듣고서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는 죄악 가운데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각을 가지고 있거나 이 사람을 남을 살리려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러한 마음에는 성령이 안에 계셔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가 평소에 들은 말씀이 우리 안에 저축이 되어서 그 말씀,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내 마음속에 있다가 우리가 세상에 나갔을 때에 우리가 이 믿음, 이 말씀, 이 성령의 인도를 하나씩 하나씩 써먹을 때에는 우리는 굉장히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믿음으로 표현한다면 무엇으로 말할 수 있냐면 말씀을 써먹는다. 믿음을 써먹는다. 우리 스승이신 이병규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많이 표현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이 담겨 있는 것을 세상에 나아가서 이것을 사용하고 믿음을 써먹어라. 말씀을 써먹어라. 이것을 너의 방패로 삼아라. 이것으로서 죄를 이길 수 있게 너희들을 경계, 마귀를 경계하고 죄를 경계해서 이 믿음을 써먹으라고, 사용하라고 말씀을 많이 가르쳤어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팔지 않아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도움이 없이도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뜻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온 인류가 구원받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인도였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뭡니까? 내가 팔아먹겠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돈 받고 팔겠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탄과 마귀가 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갔을 때는 이 가룟 유다에게 꼭 약점이 되는 부분에 딱 연결이 되어 가지고서 역사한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었죠? 예, 12장 4절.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인지 12장 4절. 예. 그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이거 보세요. 가룟 유다는 무슨 약점을 갖고 있었느냐? 돈궤를 맡고 있는 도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유다였고, 돈궤를 맡아 있는데 예수님이 300데나리온 되는 그 값비싼 향유를 허비하는 것이 분이 나가지고 거기에 여기서 불만을 품고 얘기하다가 예수님이 마리아를 변호해 주니까 이 가룟 유다는 거기에 분개한 겁니다. 욕심, 재물에 대한 탐심, 그리고 내가 돈궤를 맡고 있는데 나한테 주지 아니하고 저걸 허비해, 이러한 불만과 돈에 대한 그 탐심이 있었기에 사탄 마귀가 그 마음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계할 것이 뭐냐면은 사탄 마귀는요, 꼭 그 사람의 약점과 단점과 부족한 것, 문제가 있는 그것에 딱 결합이 돼가지고서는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이게 마귀의 수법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자, 알았죠, 여러분? 예, 아, 나의 약점을 통해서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예, 나의 결함 속에 사탄이 들어와서 나를 죄짓게 만드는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laughs> 계시면은 미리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 가룟 유다는 자기의 약점에 넘어간 겁니다. 이야, 기가 막히죠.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마가복음 14장 10절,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 예수를 넘겨줄 방책을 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4절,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를 넘겨줄 테니까 너희들 얼마 주겠냐고. 아예 돈을 요구합니다. 은 30냥. 출애굽기 21장 31절. 노예 한 사람 값이, 노예 종, 노예 한 사람 값이 은 30냥이라고 출애굽기 21장 31절에 나와 있습니다. 구약의 전례대로 은 30냥을 이 가룟 유다에게 넘겨주면서 예수를 체포할 수 있는 길을 유다가 안내한 겁니다. 야, 선생님을 창과 칼을 가지고 군사들을 모아서 바리새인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그 밤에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찾아가지고 가룟 유다의 인솔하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어느 산에 어느 장소인지 다 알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해서 예수님을 잡으러 가룟 유다가 앞장서서 나간 겁니다. 이것이 뭐지요? 사각. 마귀의 주는 생각. 사탄이 그 마음속에 들어갔을 때에 이러한 상상도 할 수 없는 선생을 돈 받고 팔아먹는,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발을 씻기고 자기에게 떡을 주면서 끝까지 사랑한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 예. 야, 이러한 엄청난 죄를 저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유다의 최후가 어떻게 되지요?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8절까지 이거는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27장 3절. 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가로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저희가 가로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게 사탄에게 이용당한 사람의 결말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인도를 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이 탐욕스러운 마음 때문에 3년 반 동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면서도 예수님에게 그 많은 하늘나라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받았음에도 배웠음에도 그리고 얼마나 예수님은 12제자를 얼마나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을 한 몸에 다 받은 가룟 유다가 이렇게 자기의 약점인 탐심 때문에 선생님을 은이 탐이 나서 돈이 탐이 나서 예수님을 파는 이 엄청난 죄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스스로 목매어 죽는 이러한 사탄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사각을 가진 그 사탄에 이용당해서 멸망으로 가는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이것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결말이에요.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 예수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사람은 사각 속에 들어있어요. 왜? 그 마음에 마귀와 사탄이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어요. 몰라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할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도 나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 기도하면서 사탄과 마귀에게 이용당하지 아니하고 우리처럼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것이 생각 아니겠어요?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 그 사람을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 그 사람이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 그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우리와 같이 예배드리고 우리처럼 남을 도우며 그리고 우리처럼 정말 하나님을 섬기며 그리고 우리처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고 감사하게 해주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예수 믿는 사람으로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이것이 생명을 생각하고 있는 생각 아니겠어요? 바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생각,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랑을 내 마음속에서 반사시켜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사랑을 반사시키는 사람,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 우리의 아내, 우리의 남편, 우리의 자녀들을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소유하고 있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요 생활이 아니겠느냐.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